여호수아가 어디에 등장하냐면 첫 번째 출애굽기 17장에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과 전쟁할 때 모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있고 아론과 훌이 받쳐주고 있고, 이때 전방에서 싸움을 한 사람이 누굴까요? 여호수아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가 전장에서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리고서 전쟁에서 싸워서 이긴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모세야, 이 모든 것을 기록해라. 그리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주목하셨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여호수아가 모세와 함께 시내산에 올라가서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가죠. 물론 더 꼭대기는 모세만 올라갔지만 그 목전까지 올라가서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한 사람이 누굴까요? 여호수아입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3장 11절 이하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회막을 떠나갔지만 여호수아만은 오래 거기 머물면서 하나님의 영광 속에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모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 상당히 노력하셨는데요. 여호수아가 민수기 13장 14장에 보니까 정탐꾼으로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가 얼마나 은혜롭게 보고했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기쁨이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훌륭한 여호수아가요, 그래도 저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흠이 없는 사람도 더러 있잖아요. 그런데 흠이 없는 사람보다 흠이 좀 있는 여호수아 같은 사람이 상당히 마음이 가요. 그는 성경에 보니까 크게 두 가지 실수를 해요. 첫 번째 실수가 여리고성을 정복한 다음에 그 다음 성이 아이성이에요. 여러분, 한국말로 아이성 이렇게 들으니까 아이성이 세 보여요, 약해 보여요? 약해 보이잖아요. 우리 생각도요. 지금 우리가 누구예요? 저 엄청난 여리고성도 무너뜨린 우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무슨 실수를 하냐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정탐꾼들이 이야 가보니까 거기는 조그마한 성이니 별것도 아닌 사람들이 있으니 이 여호수아여 많이 보내지 말고 2, 3천 명만 보내줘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2, 3천 명을 보냈다가 거기서 쫓겨오면서 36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 그냥 그 순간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티끌과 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요. 지도자들도 함께 엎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말씀합니다. 여리고성을 멸할 땐 내가 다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라겠지 않느냐. 그런데 아간이가 그걸 훔쳤다. 그래서 미리 기도했으면 미리 알려주셨을 건데, 그래가지고 아간 문제 해결하고요. 그리고 나서 3만 명이 올라가서 아이성을 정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할렐루야. 첫 번째 실수였지만 전화위복됐어요. 두 번째 실수가 오늘 이야기에 나옵니다. 두 번째 실수가 뭔지 9장으로 가보겠습니다. 9장 1절 시작. 이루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이제 여호수아가 승승장구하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가나안의 모든 왕들이 연합해가지고 여호수아와 대적하자 이러고 있을 때 3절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요. 이제 여러분 저를 보세요. 꾀를 내가지고 사신들을 보내는데, 이 여러분 기브온이 어디냐면 바로 옆에예요. 가나안 땅에 있는 동네예요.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꾀를 내가지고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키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왔어요. 그 사신들은 새 옷을 입히지 않고 이렇게 했어요. 5절에 보니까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여호수아한테 왔습니다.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거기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들을 보니까 약간 수상해요. 혹시 너희들 이 지역 사람들 아니냐? 아닙니다. 우리는 먼 나라에서 당신들의 소문을 듣고 당신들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민족이구나, 당신들이 믿는 여호와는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그걸 알기에 우리가 보냄을 받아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확인은 하는 기도는 해야 되잖아요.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확인하지 않고 14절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거기다 줄을 그으세요. 여러분, 기도가 앞섰어야 되는데 어찌된 일인지 여호수아가 또 기도하지 않고 기브온 백성들을 그대로 받아주고 화친을 맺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가 치명적인 두 번째 실수를 하는 거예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나중에 큰 재앙이 됩니다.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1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1장 1절. 사무엘하 21장 1절. 여러분, 사무엘하 21장과 여호수아 9장과의 사이는 수백 년의 세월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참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나 봐요. 1절 시작. 다윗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기브온 사람들, 언약을 맺은 그 민족을 죽였대요. 그것 때문에 다윗 시대에 3년 기근이 왔대요. 이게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냐면 여호수아 때문에. 그때 깨끗하게 했으면 그렇지 않았을 텐데 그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사람에게 물은 결과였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기도가 앞서는 복 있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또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데요. 여러분, 다시 여호수아 9장 16절로 가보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사흘 후에 무슨 소식을 들었냐면 기브온 민족이 먼 나라에서 온 것이 아니라 바로 어디라고요? 이웃이래. 이웃. 이런 큰일 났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다 멸하라 하셨는데 기브온 족속의 잔꾀에 속아가지고 그들이 화친을 맺었습니다. 화친이 뭐냐? 하나님 이름을 걸고 맹세하는 거예요. 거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18절 봐요. 시작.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화친한 결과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죽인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랑 소금 언약을 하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셨으면 하나님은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겠다 그러면 우리 느낌에 안 계신 것 가서도 같아도 계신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들이 지금 기브온 민족에게 속아서 화친을 맺었다 할지라도 그 약속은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고 하나님께 여러분 약속한 거 있으면 믿음으로 다 지키시길 바라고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사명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교사든 성가대든 여러분 직분자든 모든 게 다 하나님 맡기신 거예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이 대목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요. 과거에 제가 그런 말을 했죠. 여러분 예수를 믿기 전에 있었던 일이라면 이제부터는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 있잖아요. 그런데 유튜브에 어떤 사람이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대답해야 될 10가지라는 질문을 했어요. 제가 9가지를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10번째는 대답을 못했어요. 그 10번째가 뭐냐? 이겁니다. 당신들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이라는 그 대상 앞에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을 때나 가질 때나 갖지 않았을 때나 함께 하겠다고 맹세해 놓고, 이혼율이 세상 사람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똑같은 그 의미가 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 의미가 뭐냐고. 그 의미. 여러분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약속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님과 약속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이 속은 줄 알았지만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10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절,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읍이요. 기브온이요 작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큰 성읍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그렇게 강한 민족이 이스라엘과 화친했다고 이스라엘 편에 섰다고 그러니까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합과 야르뭇 왕 비랍과 라기스 왕 아비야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사람을 보내어 우리 힘을 앞에서 기브온을 멸하자. 여러분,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요. 이스라엘을 대적하자 한 게 아니고 누구를 시작한 거예요? 기브온 시작한 거예요. 기브온을 저것들 안 되겠다, 저것들 멸하자. 그래서 다섯 왕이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온 겁니다. 이때 6절 시작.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사람을 보냈어요. 빨리 와서 우리 도와달라고. 여러분, 여호수아가 지금 화친 맺었잖아요. 내 전쟁도 아닌데 하나님 앞에 약속했잖아요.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냐면 7절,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상당히 많은 군사를 이끌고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즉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봐요, 수십만 대군이 밤새도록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거리가 지금 우리는 알잖아요. 거리가 약 40km예요. 몇 킬로? 40km. 그 길을 밤새 행진했어요. 약속 지키려고, 하나님 앞에 한 약속 지키려고 밤새 행진을 해가지고 아침에 다섯 왕 앞에 갑자기 나타났어. 오늘 이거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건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갑자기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섯 왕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열심히 추격했는데 여러분, 도망가는 사람이 빨라요? 추격하는 사람이 빨라요? <laughs> 어쨌든 뭐 누가 빠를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그들은 밤새 거기까지 오느라고 일단은 지쳤어요. 잠도 안 자고 왔겠죠? 자면서 왔겠어요?
잠도 안 자고 왔겠죠. 피곤해요. 그러다 보니까 도망가는 사람들이 더 빨리 도망갔네. 이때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11절에 기가 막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요, 여러분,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지는데요, 우박이 얼음 아니에요? 얼음? 얼음 요만한 게 떨어졌으면 죽었겠어요? 아프기만 했겠지. 그런데 세상에 맞아서 죽을 정도라면 요만은 해야 되겠네. 이야, 그런데 신기하죠? 우박에 눈 달렸나? 하나님이요, 그들 우박을 막 내리셨는데 그 도망가는 연합군들 머리에만 떨어졌어요. 쫓아가는 이스라엘 백성과 기브온유에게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셔가지고 큰 우박덩이로 승리케 하셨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기이하게 역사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만히 보니까 전쟁 아직 안 끝났는데 해가 질려가네요. 해가 질려게. 이때 잘 봐요. 12절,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그 다음 줄을 그어요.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요. 여러분, 이 대목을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지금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랬어요. 태양을 멈춘 게요, 자기 생각이 아니에요. 태양을 멈춘 게요, 자기 지금 욕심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아랬어요. 아랬더니 봐요, 아래요, 이스라엘 목전에 이르되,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예요. 이야, 저는요 이 대목을 묵상하면서 막 뒷머리가 서고, 여호수아가 태양을 보더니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향해 날마다 뭐라고 했어요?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해라. 극히 담대하라. 믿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했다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사람이 한 게 아니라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이 하셨다면 능히 가능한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성경 외에 또 어디에 기록됐냐면 13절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기록이 또 성경 말고 이 책은 어딨나 아직 발견이 안 됐답니다. 그런데 이 책에도 기록이 돼 있어요. 태양이 멈춘 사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십니다. 여호수아가 태양을 멈춘 사건 대단하죠? 이게요, 얼마나 대단한지 제가 한번 해볼까 마음은 먹었지만 왜 해야 되나가 없어. 밤에 요즘은 불 켜면 되니까요. 그런데요, 상황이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뭐. 그런데 이야, 어떻게 태양한테 멈추라 할까? 아니, 저 태양을 멈출 생각을 어떻게 할까 도대체. 그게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씀 덕분이에요. 그 말씀 덕분에 진짜 그냥 그 상황 앞에서도 강하고 담대한 거예요. 여호수아의 속을 보면요, 저 태양도 하나님 만드셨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한다겠지, 하나님이 나한테 강하고 담대하라겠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역사한 것처럼 나랑도 역사하시지, 모세를 통해 홍해 갈랐지, 나는 요단 갈랐지, 여리고성도 무너졌지. 그렇다면 저 태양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니까 멈출 수 있겠네. 태양아 멈춰라. 할렐루야. 이야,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 전에도 없었고, 여러분, 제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제 인생 가운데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일어났어요. 오늘 그걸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신 것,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0장, 로마서 10장 9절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러분, 태양 멈춘 게 그렇게 대단해 보였죠? 태양 멈춘 게 뭐예요 그게? 여러분, 그때 멈췄다는 게 나랑 뭔 관련이 있어요? 대단하긴 하지만 우리랑 관련 있는 건, 여러분, 그 엄청난 수많은 이 간증거리가 있다 할지라도 구원 간증만 못한 거예요. 태양이 멈춘 것보다 100배, 1000배, 억배 큰 게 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할 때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나를 성전 삼아 내 안에 계시고 내 말을 들으시고 나와 함께 계셨고, 여러분과 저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게 얼마나 위대한 사건이냐는 거지. 태양을 멈춘 것도 대단하지만 우리 주님의 마음을 움직인 건 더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의 말을 들으신 하나님, 오늘 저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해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얼마나 강하고 담대한지 알죠? 성소 휘장이 쫙 찢어져서 지성소로 들어왔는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의지해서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그리함으로 히브리서 10장 35절에 담대함으로 큰 상을 얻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제 구약에 아무리 많은 기적이 있다 할지라도 신약에 우리만 못한 거예요. 그 어떤 기적이 아들을 보낸 기적하고 비할 바가 있겠으며, 그 어떤 기적이 홍해가 10번 갈라지고 100번 1000번 만번 갈라진들 우리 마음이 갈라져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신 것과 비교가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의 음성을 들으신 하나님, 우리의 음성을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환경이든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환경이든 주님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남은 인생 막힌 것 없이 뚫고 나가서 길이신 주님 의지하고 승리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